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찍찍 스튜디오의 가장 인기가 많은 컨텐츠인 학과 리뷰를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초대에 응해주신 성악과 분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학교 성악과 2, 3학번에 재학 중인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성악과 2, 3학번 윤승혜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질문을 드릴 거예요. 질문에 대한 답을 편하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재현님부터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성악을 늦게 시작했는데 제가 23살에 그 군대에 있을 때 우연히 오페라를 보게 됐어요. 근데 그 오페라를 보고 거기에 나오는 이제 오페라 배우분들의 소리나 아니면 연기 같은 게 너무 멋있었었고, 그리고 저도 평소에 노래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성악을 한번 취미로 배워보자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취미로 배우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입시를 치르고 학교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승혜님도 알려주세요.
저도 늦게 시작한 편인데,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무대 서는 게 그냥 좋아서 무대를 바라보다가 어떻게 접하게 된 장르가 성악이었는데, 또 노래도 좋아하고 무대 서는 것도 좋아하니까 그러면 나는 성악가를 한번 지원해봐야겠다 해서 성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재현님 알려주세요.
가천대학교 성악과는 되게 역사가 깊은 학과인데요. 그 가천대로 교명이 변경되기 전에 그 경원대 학교 시절이었을 때부터 그 성악과가 되게 유명하다고 알고 있었고, 그리고 여기 학과에 계시는 교수진 분들이 다 너무 유명하시고 성악계에서 되게 뛰어나신 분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천대학교 성악과에 들어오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승희님도 알려주세요.
저는 저희 학교만의 장점을 꼽자면 저희 매년 오페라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인데, 그것 때문에 가장 가천대학교에 오고 싶었고, 또 막상 오니까 연주계도 너무 많아서 그래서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되어서 가천대학교 성악과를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승희님 먼저 알려주세요.
저희는 거의 다 레슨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수업을 받는데, 각자 개인 선생님을 만나서 1대1로 노래 레슨을 받고 그 과정에서 맞는 선생님을 찾고 이제 노래를 배워가는 과정을 거칩니다.
재현님은 어떤 과정을 거치셨나요?
저도 똑같이 레슨이란 걸 받으면서 입시를 준비했고, 보통 레슨은 이제 교수님과 학생 1대1로 진행이 되는데 그렇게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그렇게 레슨을 받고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입시가 다가올 때는 일주일에 두 번, 세 번도 받으면서 입시를 준비를 하고, 이제 실기의 비중이 높다 보니까 그렇게 레슨을 많이 받으면서 노래 실력을 키우면서 실기를 입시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가천대학교 성악과는 정시로 선발하지 않고 모두 100% 수시로 선발하고요. 수시에서 이제 내신이랑 실기 이런 거의 비중은 출결이나 이런 것들만 반영되고 보통 거의 대부분 점수로 이제 인원을 선발하는데,
저희는 독일 가곡 하나랑 이태리 가곡 하나를 자유곡으로 해서 이제 시험을 보고 무조건 완곡 한 곡씩을 준비해서 학교마다 다르지만 저희 가천대학교에서는 교수님께서 마땅히 들었다고 판단하시고 종을 땡치면 이제 한 곡이 끝나고 또 한 곡이 <laughs> 끝나고 해서 두 곡을 부르고 이제 그렇게 실기를 봅니다.
승혜님 들려주세요.
저희는 일단 목이 중요하니까 실기 날 저는 항상 그 목도리? 손수건을 목에다가 감싸는데 그거를 이제 무대 올라가면은 예의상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직업이기도 하니까 그거를 빼고 가야 되는데 제가 너무 긴장한 나머지 그거를 차고 실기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내려와서 이제 다 끝나고 알아서 그게 참 후회가 되면서 교수님이 어떻게 보셨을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재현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실기가 노래를 부르는 거다 보니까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전날부터 너무 긴장이 많이 돼서 잠을 거의 설쳐서 실기에 임했고, 그 다음에 실기 당일에도 너무 긴장이 돼서 눈앞이 하얘지고 약간 그랬던 경험이 있는데, 부를 때 이상하게 되게 그 전에 긴장했던 거에 비해서는 좀 자연스럽게 잘 부르고 나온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러웠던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승혜님 말씀해주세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언어를 많이 배우는데요. 일단 1학년 때는 이태리, 2학년 때는 독일, 3학년 때는 프랑스 이렇게 해서 영미까지 배우는 걸로 알고 또 음악과니까 시창청음, 화성학 이런 거를 전공 수업으로 듣습니다. 또 전공실기 수업이라고 개개인 교수님을 배정받아서 이제 개인 레슨도 받고 그렇게 수업을 진행합니다.
재현님 다른 거 있을까요?
위클리.
말씀해주신 이제 이탈리아어 곡들이랑 독일어 곡들이랑 뭐 프랑스 곡들도 배우면서 합창도 같이 배우고 있고, 그 다음에 위클리라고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가 배운 곡들을 이제 성악과 학생들 앞에서 이제 노래를 부르는 그런 수업이 있는데 그렇게 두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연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학원에 갈 생각이 있고요. 이런 성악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을 거의 필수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앞으로 진로를 성악 쪽으로 잡는다 하면은 대학원은 무조건 가야 되고, 그래야지 이제 저희가 전공한 성악으로 어떤 일자리를 구할 수 있고, 아니면 누구를 가르친다고 하더라도 대학원에 가야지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서 저는 대학원에 갈 생각입니다.
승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아직 진로를 정확하게 못 정해서 확답은 못하지만 대학원 가는 방향으로 잡고 있습니다. 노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노래를 조금 흥미가 생기는 단계라서 조금 더 흥미가 생기면 대학원을 가는 걸 확정짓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 많이 마시기, 소리 지르지 않기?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연님도 따로 비법이 있으실까요?
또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 이제 목을 관리하려면 노래를 부르면 안 되거든요. 배우는 곡들 이외에 가요라던가 이런 것들, 발라드나 이런 거를 되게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걸 최대한 안 부르려고 노력하고, 물을 이제 수시로 많이 마시고 잘 때 가습기 틀고 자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MT 얼마 전에 다녀왔는데요. 저희가 소수과라 가지고 조금 인원은 적지만 인원이 적은 만큼 더 선후배 간의 관계가 돈독해질 기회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MT 때 거의 다 친해지고 또 같이 저희는 공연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친해지는 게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MT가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만큼 재밌고 가서 노래도 많이 부릅니다. 저희가 오페라가 거의 매년 열리는데 오디션을 거치고 배역마다 그리고 등장인물 주인공들 그리고 또 조연들 선택돼서 이제 연습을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음악 연습부터 시작돼서 저희 음악 전공 교수님들과 함께 음악 코칭을 하고 그 다음에 액팅이 들어가면서 장면을 만들고 연기 연출까지 들어가고 또 부가적으로 캐스팅이 아닌 사람들은 스태프들을 또 뽑아서 무대 연출, 소품, 의상, 자막 팀 그렇게 구성을 해 나갑니다.
정기 공연이 이제 오페라 말고도 실기 성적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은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이제 연주를 하는 그런 공연도 있거든요. 학기당 한 번씩 하는데 뭐 90점 이상을 받은 사람들이 한 명씩 두 명씩 그 정기 연주회를 하는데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1년에 한 번씩 춘계 연주회라는 것도 하거든요. 봄 연주회인데 그럴 때는 이제 성악과 말고도 피아노과나 관현악과 이런 데서도 다 같이 합작해가지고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졸업 후 진로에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거의 대부분은 이제 유럽이나 미국 쪽으로 대학원을 유학을 가가지고 거기서 대학원을 나오고 현지에서 극장에서 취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면 뭐 오페라 극장이나 이런 데서 배역을 맡아서 이제 오페라 가수로서 일을 하는 거고, 그리고 유학을 안 가더라도 국내에서 합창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오페라단 이런 데 들어가서 단원으로서 활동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유학 가서도 현지에서 일 안 하더라도 갔다 와서 한국에서 전문적으로 그냥 선생님이 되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정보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노래를 계속 하는 사람들의 진로고, 노래를 전공을 안 살리고 음악 전공을 살리는 분들은 예술 경영 쪽으로 빠지는 분들도 있고, 또 기획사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음악 치료사 이런 사람도 있고, 음악 교육 쪽으로 빠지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또 간혹 가다가 승무원이나 아나운서 쪽으로 빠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무대 같은 것도 배우기 때문에 그 연출 관련해서 진로를 잡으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코너는 OX 질문 코너입니다. 저희가 미리 준비한 질문을 드릴 건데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앞에 있는 O표를 들어주시면 되고 거짓이라면 X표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떤 경쟁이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
일단 저희는 등수를 매기니까 그게 경쟁이고, 실력에 따라서 점수니까 그게 경쟁입니다.
순위가 떨어지면 disadvantage 같은 게 있나요?
그것까지는 없는데 아무래도 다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누구를 깎아내리거나 아니면 그렇게 해서 경쟁을 하는 건 아니고 그냥 1등을 하면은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런 면에서 좀 서로 선의의 경쟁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펜트하우스 보셨다고 했는데 어떠셨어요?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음, 네, 많이 자극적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또 공감 가는 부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 정도로의 경쟁을 하지는 않고 그냥 거기는 조금 심합니다.
하나, 둘, 셋.
오.
근데 그 교수님들 말 들어보면 옛날에는 진짜 뭐 때리기도 하고 그리고 뭐 집합, 폭력 그런 다 있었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다니는 지금은 그런 것들이 아예 없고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선배들도 전혀 뭐 터치하거나 이런 거 없이 서로 그냥 존중하는 분위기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인지 설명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저희는 술도 마시고 잘 마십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탄산도 마시고 물을 많이 마시니까 또 체력도 중요하기 때문에 먹는 거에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도 중요해서 탄산이나 술 그런 종류들도 거의 다 먹습니다.
탄산을 먹으면 목이 좀 안 좋긴 한데 저는 그래서 잘 안 먹는 편이긴 한데 주변 보면은 탄산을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힙합이라던가 아니면 R&B 이런 거는 몰라도 발라드는 성악 노래처럼 약간 느린 곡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노래를 맨날 훈련하다 보니까 같은 노래이기 때문에 평균치가 좀 높은 것 같긴 합니다.
하나, 둘, 셋. 오, 한 분씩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재영님.
성악과 다니면 이제 다양한 언어를 배우잖아요. 뭐 이탈리아어라던가 독일어라던가 프랑스어 그리고 영어까지 이제 그런 발음들을 배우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발음을 배우다 보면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힐 수 있고 정규 수업 과정에 그런 언어를 익히는 게 있기 때문에 언어를 다른 과에 비해서는 많이 배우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들었습니다.
저는 <laughs> 일단 다양한 언어를 배우기 때문에 그만큼 들어가는 게 많아요, 뇌에. 그래서 <laughs> 정리가 잘 안 돼서 나중에는 영어도 잘 못합니다. 영어를 읽는 게 독일어나 이태리어로 읽거나 헷갈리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고 하나를 깊게 파고 들어가지 않고 다양한 거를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배우면서 저희 개인곡들을 가지고 그냥 배우기 때문에 또 가곡이라는 게 시에서 따온 거니까 시에서의 그런 단어들이나 문장을 배우기 때문에 그렇게 딥하게 들어가지 않아서 막 언어를 잘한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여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승희님부터.
일단 저희 성악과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많은 질문들을 통해서 저희 성악과의 편견을 조금 버리시고 다들 넓은 마음으로 저희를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저희 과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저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성악과에 대해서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